오늘은 여호수아 이 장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이스라엘의 잘못을 책망하는 그런 대목의 말씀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는데 이 하나님의 사자가 곧 하나님입니다. 그 길갈에서 보김으로 올라오셨다는 것입니다. 길갈은 그 열두 돌을 세우고 하나님과 그 언약했던 곳, 하나님의 약속에 순종하겠다고 다짐했던 그 장소에서 보김으로 올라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이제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이렇게 들어오게 했고 들어가게 했고 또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자, 하나님은 그 언약을, 그 약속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그 약속대로 지켜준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누구면 그 약속을 잘 지키면 되겠습니까? 이스라엘, 우리 인간만, 우리들만 하나님의 그 약속을 잘 지키면 하나님은 약속대로 축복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자, 이 절에 보면요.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이 말은 세상 사람과 언약 맺지 말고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그 우상의 제단들을 헐어버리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여호와의 사자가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하신 말씀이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잊어버리고 세상 사람들과 언약을 맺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했다, 순종하지 아니했다라고 지금 책망을 하고 계십니다. 삼 절에요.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의 그들을 이방 사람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이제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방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겠다고 말씀합니다. 순종하지 아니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언약을 버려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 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아, 백성들이 막 잘못했다고 소리 높여서 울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울, 울었다라고 하는 뜻이 보김이란 장소가 어, 울었다 해서 보김이라고 그랬습니다. 울었습니다. 그럼 진실로 울었으면은 그들의 생활이 완전히 돌아서야 될 텐데 울 때는 잘 울었는데 돌아서면 또 어떻게 돼버리냐. 이 진실한 회개가 아니라는 것을 또 어, 느끼게 됩니다. 육 절에 그러므로 그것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회개하고 눈물 흘리고 하나님 잘못했다 하고 제사를 드렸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육 절부터 십 절은 전에 있었던 여호수아 때에 있었던 일을 잠깐 또 말씀합니다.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칠 절에요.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 목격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수아와 그 뒤에 생존한 장로들, 그 사람들이 있을 때는 하나님을 잘 섬겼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팔 절에요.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이제 장사하였고 딤나데레스에 여호수아를 장사하였고, 십 절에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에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뭐가 안 된 것입니까 지금? 예, 신앙 교육이 안 됐어요. 신앙 전수가 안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하고 그 시대 사람들, 그 하나님의 역사, 요단강 건너고 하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본 사람들이 살아있을 동안에는 잘 섬겼는데, 그 다른 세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눈으로 직접 체험한, 목격한 사람들하고 그냥 너희들 잘 믿어야 돼, 잘 믿어야 돼, 그냥 단순히 들은 사람들하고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 말씀이 확실하게 잘 전수가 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생하면서 체험한 신앙하고 그냥 단순히 들은, 들어, 들기만 해가지고 하는 신앙하고 이 신앙이 내 내면화 돼가지고 삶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그게 안 돼버렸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거기서 악을 행하여 바알신을 따라갔다는 것입니다. 자, 바알신과 하나님이 차이가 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알신은 강자 편입니다. 강자. 풍요와 다산의 신입니다. 바알신에게 가면 부자 되게 해주고 풍요롭게 해주고 자손들이 번창하게 해주고 잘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고 싶겠습니까? 안 가고 싶겠습니까? 내가 높아지고 내가 잘 되고 부자 되고 번창한답니다. 그러니까 아, 그 유혹에 넘어가 버립니다. 그런데 여호와는 어떤 신이냐? 강자 편이 아닙니다. 약자 편입니다. 고아, 과부, 가난한 사람들, 약한 자들을 사랑을 베풀고 섬겨주고 도와주라고 그럽니다. 아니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손해 날 것 같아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내가 죽으라고 그럽니다. 내가 낮아져서 섬기라고 그럽니다. 아, 이 세상 신하고 좀 차이가 나. 나 누구, 누가 나한테 이익이 되겠습니까? 섬기면? 사람이요, 육신에 욕심이 있으면, 욕심으로 딱 들어차 있으면 바알이 더 좋습니다. 바알 따라가 버려요. 자, 오늘 이 시대도 우리가 조금 정신 안 차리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의 정신을 잃어버립니다. 세상 따라가는 게 더 부자 돼요. 더 돈 잘 벌 것 같습니다. 더 성공할 것 같아요. 예수 믿으면은 막 그냥 괜히 희생해야 되고 낮아져야 되고 섬겨줘야 되고 베풀어야 되고 손해 날 것 같아요. 이 차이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잘못하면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오래가지 못해요. 세상 따라가는 거 탐욕에 빠지면 잘 될 것 같은데 결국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면, 지켜주시지 아니하면 절대로 온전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자, 십이 절에 보니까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하시게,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으되. 십삼 절 곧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겼으며, 바알신은 남편신, 아스다롯은 여신, 아내신, 이 부부신을 섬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자 되게 해준다니까, 풍요롭게 농사 잘 되게 해주고 자손이 번창하게 해준다니까 거기에 속아 넘어갑니다.
이게 범죄입니다. 하나님을 배교하니까 하나님을 떠나는 이 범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자, 사사기에 네 가지 형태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범죄하고, 범죄하면 하나님이 징계하고, 징계하면 이스라엘이 또 회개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이 네 가지 사이클이 돌아간다는 것이에요. 여기 지금 이방신을 따라갔어요. 바알과 아세라를 따라가는 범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사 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노략하는 자의 손에 넘겨주사 그들이 노략을 당하게 하시며 또 주위에 있는 모든 대적의 손에 팔아넘기심에 그들이 다시는 대적을 당하지 못하였으며. 하나님이 어떻게 해버립니까? 대적에게 넘겨줘 버려요. 이스라엘이. 이게 징계입니다. 징계. 범죄하니까 하나님이 징계하고 계십니다. 십오 절에요. 그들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의 손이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니, 잘 될 것 같았는데 오히려 징계가 임했다는 것입니다. 재앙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곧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신 것과 같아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징계를 받음으로 그들의 괴로움이 심하였더라. 괴로움이 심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이제 회개해요. 아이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또 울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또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이 아프면 하나님이 또 어떻게 하느냐? 십육 절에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셨으니, 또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면 진짜 회개했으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체험했으면 다시 또 범죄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이거 또 범죄하고 우상숭배하고 그러면 안 되는데 또 돌아가요. 이게 이제 사사기가 정말로 타락한 것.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가 아니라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욕심대로 그렇게 행하던 시대. 그래서 종교 암흑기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요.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조상의 믿음 따라가지 아니했더라. 이렇게 된 것입니다. 십팔 절에요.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힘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켜, 돌이키셨음이거늘.
그런데 십구 절에요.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다른 신을 따라갔다. 제일 계명, 제이 계명을 버려버렸습니다. 다른 신을 섬기고 그래서 또 우상을 숭배하고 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는 것입니다. 범죄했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그 약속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수아 때는 잘 순종했는데 그 다음 세대들은 이 순종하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언약을 어겨버린다는 것입니다. 정말 오늘 우리 시대에도 정말 이거, 이런 잘못 하지 않도록 정신을 차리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이십일 절에요. 나도, 나가 누굽니까? 여기서는 하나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아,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편이 아니, 안 들어주겠다는 것입니다. 그 이방 족속들을 분명히 순종하면 쫓아내주겠다고 했는데 이스라엘이 불순종하고 우상숭배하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나도 더 이상 이방 나라들, 이방 백성들을 쫓아내지 아니해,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순종하면 하나님이 우리 편을 들어주시지만은 불순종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대적의 편을 들어줘 버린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 사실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이 나, 내 편이 되어서 지켜주시지만은 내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세속화되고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 따라가면 하나님이 세상 편이 돼서 우리를 징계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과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그 이방 백성들을 놔둔 이유는 말씀대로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시험하기, 시험 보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때로는 우리의 삶에 가시 같은 사람이나 또 문제를 우리가 싫어하는 어떤 징계하심을 둘 때에는 우리가 뭐 하는가 안 하는가 시험한다는 것입니까? 말씀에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를 시험하시려고 우리 앞에 이런 문제나 또 까다로운 사람이나 고난을 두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시험이나 정말로 힘든 일들이 생길 때에 우리는 내가 내 뜻대로 하는지 내 욕심대로 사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지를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십삼 절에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와의 손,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더라. 이게 그 이방 족속을 남겨주신 이유가 바로 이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정말 우리는 내 욕심 따라 탐욕에 빠져 세상의 그 바알과 아세라 신과 같은 정말 탐욕의 신을 따라가지 말고 철저하게 사랑의 신, 정말로 내 자신을 낮추고 섬기게 하는 그 사랑의 신, 약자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따라가면 그것이 바로 축복의 길이고 우리가 번성하는 길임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신들은 강자의 신입니다. 번성하게 하고 어, 잘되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거는 사단의 속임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겸손한 것이, 낮아지는 것이, 그것이 곧 높아지는 것이고 구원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요 축복의 길임을 믿습니다. 서로 사랑하며 감사하며 겸손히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생명의 길이고 은혜의 길이고 형통의 길이고 천대까지 복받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주여, 정말로 세상 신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탐욕의 신에 눈이 어두워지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진실한 믿음, 하나님의 백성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